이제 빈칸 문제 53번 보세요. 여러분, 여기 들어갈 말이 뭐였을까? 마지막에 화학은 뭐 너의 운명이 될 수 있다 뭐 이런 말이야. Destiny라는 말이 나오는데 1번은 감정에 영향을 미친다, 관계없고 2번이 정답인데 얘 fate가 운명이에요. 하나 더 적어. Destiny. 이게 무슨 말이야? 너의 운명을 정할 수 있다. 이 화학이 이 입안에서 일어나는 게 뭐야? 너네 그 맛에 대한 개인마다 다른 건데 그게 너의 운명이 될 수 있다. 알코올 중독으로 죽을 수 있고 건강이 위험할 수 있다라는 얘기야. 4번은 이거 뭐 뭉뜩하게 하다, 촉각을 뭉뜩하게 하다, 숨겨진 지식을 해제하다 관계없고 2번이 답이 됩니다. 운명을 정한다. 자, 54번은 실험들은 여기서 뭐가 들어갔냐면 원래 원문에 과학이 무지를 받아들인다. 과학은 무지를 받아들인다. 요게 4번이 정답인데 요게 끌어안다라는 뜻이야. 과학이 무지를 받아들인다. 정신 좀 차리고. 55번은 얘들아, 요거 아까 내가 프린트에서 얘기했어. It did가 아인슈타인의 이론은 설명했다. 그리고 그래서 우리가 이제 아인슈타인의 이론을 어떻게 받아들인다? 뉴턴의 것을 잘 설명했고 자기 것도 얘기했기 때문에 나름 합법적이고 정당한 거다. 자, 하, 이거 2번인 것 같은데 얘들아, 2번이네. 더 넓은 이론이야. 더 넓게 받아들여. 근데 3번은 완전히 달라? 이건 아니잖아. 왜? 뉴턴이 이만큼을 설명했으면 아인슈타인은 조금 더 넓게 설명했다. 이런 느낌이 되겠지. 알겠죠? 정신 차려! 56번은 얘들아, 요거 different다. 이 운동들은 뇌의 다른 영역을 타겟으로 해서 다 좋은 얘기밖에 없어요. 3번 이거 하면 안 된다. 신체적인 힘을 키워주는 건 전혀 관계없고 5번인가? 5번이 답이다. 왜? 얘들아, 이거 문제 좋다. 여러분 봐봐. Keep이 나오면은 유지하다거든요. 어떻게 돼? 날카롭고 이게 집중이야. 근데 4번은 뭐냐면 이 from이 들어가면 이 뒤에 얘를 막는다야. Keep 형용사, keep from은 다른 거다. 요거 완전 문제 좋네. 이런 문제 나올 가능성이 좀 있어요. 원래 본문과는 살짝 다르게 바꿔낸 거야. 학교에서 조금씩 그럴 소지가 있어요. 자, 57번은 지금 통해서 끝없는 반복, 돌연변이와 자연 선택을 통해서 생물체들은 진화한다. 4번인 것 같은데 여러분, 오케이. 이게 4번이 정답인 이유가 그것들의 유전적인 스펙이 바뀐다. 유전적인 내용이 바뀐다는 거야. 뭐, 응? 키가 더 커질 수도 있고, 어? 아니면은 뭐 냄새를 더 잘 맡을 수도 있고요. 피부색이 바뀔 수도 있는 겁니다. 정신 안 차려? 야, 58번은 아, 요거는 연결사다. 얘들아, hence는 thus, therefore. 그러므로. 이거는 대조. 비슷하게 게다가 <clears throat> 그 결과. 아이고, 이거는 아이고 반대로. 얘들아, 이거 나올 거 그거밖에 없네. 유교잖아. 자유주의는 이렇지만 유교는 이렇다니까 거의 반대 반대가 나올 것 같은데. 그래서 지금 여기까지 이게 Confucian이 유교잖아. 그럼 여기 내용은 가족이 근본적인 역할을 한다. 요거 유교네. 그럼 유교 유교니까 비슷한 내용이 들어가. 여기는 A는 이어지는 거야. 근데 오른쪽 위에는 얘는 여기까지는 지금 정부에서 뭘 한다라는 건 이거는 자유주의거든요. 얘는 유교잖아. 그럼 반대가 되겠네. B에 반대가 될 만한 건 얘 아니면 얘거든요. 1번 아니면 5번이야. 그럼 어떻게 봐야 돼? 5번은 conversely가 반대잖아. 반대 반대가 아니고 비슷한 거 반대니까 여기 들어갈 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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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겠네. 그럼 정답은 58번에는 1번이 답이 나와야겠네요. 이거 문제 좋다. 알겠지? 자, 기지개 펴시고 59번 해봐. 유리의 방 얘기 나왔어. 자, 해보세요. Dazzling, 눈부신 디스플레이. 유리의 방이 번쩍번쩍해.
자, 여러분, 정답은 1번이 답이 돼야 돼. 권위야. 절대적 권위를 강화한다. 1번이 답이 됩니다. 알겠음? <clears throat> 야, 그리고 마지막에 power dynamic with glass acting 요거 기억해 달라는 겁니다. 자, next 60번도 이거 침묵의 나선인데 어떤 view들은 뭐뭐하고 때때로 사람들은 침묵했다니까 요거는 뭐야? 막 사람들이 떠들어댄다라는 얘기지. 어떤 관점들은. 그럼 이게 몇 번이 답이 돼야 될까? 5번. Get more play가 이게 뭐 더 재생된다 이런 뜻이 있어요. 5번이 답이다. 이건 그대로 난 거다. 쉽다. 기웅아, 61번 A, B가 나왔는데 이 A, B가 이것도 연결사야. 게다가 비슷하게 그 결과 conversely는 반대다. 오케이. 얘들아, 이거 그 소금 얘기잖아. 주목해라. 뭐가? 소금 덩어리에 물을 대면은 소금이 부피가 커졌다. 사이즈가 커졌다. 똑같은 원리가 저 비슷한 내용 나오고. 근데 여기까지가 부풀어 오르는 거고 소금이 바닷물이 더 높다. 이 앞부분은 체액이 더 짜니까 이건 마이너스 반대가 되는 거네. B의 반대가 되는 건 on the other hand 아니면 conversely잖아. 그럼 1번 아니면 5번이 답이 될 텐데 예를 들어 비슷한 원리? 안 돼. 5번이 답이 돼야 됩니다. 요거 문제 좋다. 그러니까 여기서 소금이 물을 닿으면 커진다. 그걸 알아봐라. 비슷하게 똑같은 원리가 작동을 한다. 알겠지? 그래서 본문에 원래 없는 말인데 들어갔어요. 62번 별표 요거 나올 가능성 높아요. 기지개 펴. 자, 얘가 뭐라고? 네 글자로 경험 법칙. 자, 현서야. 나방과 나비를 구별하는 건 되게 쉽지 않지만 구별할 수 있는 방법들이 있다. 더듬이를 봐라. 이게 예를 들어서가 나오겠고. <clears throat> 근데 여기서도 많은 밝은 나방과 낮에 돌아다니는 나방들이 많다. 이게 뭔 말이야? 고정관념으로 보면 잘못된 거다. 그리고 또 밤에 돌아다니는 나비도 있다. 이것도 비슷하게네. 그럼 예시하고 비슷하게니까 이렇게 들어가야 되겠지. 어? 내용 잘 보세요. 이거 문제 좋네. 앞에 내용이랑 뒤에 내용이랑 잘 봐줘야 되는 거고. 딱 세 개만 더. 빈칸에 들어갈 말. 여기는 얘들아, these 이런 노력이 적극적인 접근을 얘기한다까지가 여기서 내용이 뭐가 바뀌어? 이게 소극적 관리야. 그럼 소극적 관리에 해당하는 게 뭐가 될까? A, B, C, D 1, 2, 3, 4, 5번 중에
2번.
적극적으로 관리되지 않을 수도 있다. 알겠니? 요거 내용 물어보는 겁니다. 그 다음 39번은 이게 뭐였어? 뭐지? 서비스가 수요다. 2번이 답이네. 서비스, 거꾸로 해서 서비스로서의 제품. 서비스가 제품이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서비스가 그래서 뭘 얘기해?
고쳐주기.
Maintenance, repair. 알겠니? 기업체들이 세 가지 뭐 했다 그랬어? 금방 고장나게 한 세 가지 행동들. 계획적 노후화, 그리고 수리도구를 못 쓰게 하는 거, 그리고 싼 제품, 싼 부품을 쓴 거. 알겠니? 금방금방 고장나게 만드는 거야. 니네 많이 느껴봤을 거야. 어떤 자동차들 같은 경우도 보증기간 끝날 때쯤 되면은 이게 막 팡팡 고장나. 보증기간이라는 건 우리 회사 제품이 품질이 좋다. 그러니까 1년 정도 썼을 때 네가 고장나면 우리가 그거 고쳐주겠다. 뭐 오류가 있으니까. 근데 그 이후로는 이제 네가 고쳐라. 네 돈 내라. 이런 얘기잖아. 자, 마지막 65번. 이런 이벤트가 무슨 이벤트냐면은요. 지금 앞에 달의 중력, 뭐 엘니뇨 이런 것들 때문에 지구가 속도가 느려지고 하루가 길어진다. 이런 이벤트들은 유사성, 인간이 만들어낸 시간과 유연한 자연의 시간이 유사성을 어떻게 돼? 방해한다. 알겠지? 그러면 1번 이게 답이고, uphold는 지탱하다, 3번 증진 높여주다, 안정시키다, complement는 보완하다. 아닙니다. 다 난리가 났어요. 자, 조금만 더 하자. 66번이라고 나와 있는 거 이게 무슨 말이냐면 여기서 실험 철학이 떠오르고 호기심이 소중하다는 게 그런 내용이 일치했다. 그럼 여기서 이걸 주제잖아. 그냥 얘들아, 66번의 정답은 1번인데 실험의 철학이 등장했다. 호기심이 이제 귀중한 것으로 보여졌다. 그러니까 실험 철학이 나오면 나오는 것과 함께 호기심도 귀중하다고 해서 실험 철학에 호기심도 괜찮다라는 게 들어가게 되었다는 겁니다. 호기심으로 실험했어. 결과가 fruitless해. 아무것도 내가 얻은 게 없어. 그럼 나는 결국 몰라. 내가 결국 무지하게 돼. 배운 게 없어. 그래도 된다라는 게 과학이야. 어? 그럼 뻘짓, crazy한 것도 괜찮다. 태우야, 여기 보면 matter of chance, 운빨이야. 그럼 이거 두 번째 neutral한 그 돌연변이거든요. 평타치. 그럼 얘는 어떻게 돼? 살아남을 수도 있고 살아남지 못할 수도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1번은 모든 중립적 변화. 중립이라는 건 그냥 보통의 변화는 시간이 지나면서 사라진다. 반드시 inevitable, 피할 수 없이. 2번은 사소한 변화는 neutral하다. 이건 말로 안 되고. 3번인가? 바뀐 세포가 살아남지 않을지는 depends on, 운에 달려 있다. 3번이네. 운이 좋으면 살아남아서 번식해서 그게 이어지는 거고요. 아니면은 그냥 도태돼 가지고 없어진다라는 얘기예요. 여기서 말하는 도태라는 게 그런 것도 있을 수 있어. 그 사람이 결혼을 못해. 그냥 혼자 아기를 못 낳고 죽어. 그럼 뭐야? 자기 유전자는 없어지는 거죠. 자, <clears throat> 됐다. 좀 끊었다 갑시다.